모든 가족들, 그다음에 친구들, 뭐 아는 선배들 전부 다 미친놈이라 그랬고
네. 그래서 그때 동안 정말 친구를 안 만났거든요. 이제 뭔
뭐 만날 필요 없어요. 그래서 제가 좌우명이 딱 그거거든요. 제가 이거 살짝 보여드릴게요. 끝! 네.
<laughs> 대표님도 회사 다닌 시절이 있으시다고.
그렇죠. 저도 회사 생활 7년 동안 했었죠.
네. 아, 회사를 좀 엉망으로 하셨어요?
회사 생활 엉망으로 해결했죠. <laughs> 엉망으로 했죠. 그렇죠.
어떻게 엉망으로 하셨어요?
흔히 말하는 땡땡이라고 생각하는 걸 내가 다 해봤어요. 일을 안 했으니까 이 업무 일지를 거의 7년 동안 소설을 작성했었고, 출근하자마자 오전 업무 보고 거의 PC방 가서 맨날 놀다가 월급 루팡이었죠.
음. 아,
네.
회사 외 밖에 관심이 많으셨나 봐요.
그때 솔직히 말씀드리면 관심 따위가 아예 없었어요.
네.
모든 것에 대해. 오늘 하루는 어떻게 버틸까라는 그냥 완전히 루저인 삶이었죠. 하다시피 하니까.
그런데 어떻게 하다가 내가 좀 다른 걸 해봐야겠다라고 생각하신 거예요?
실제로는 세바시든 어디든 아무도 공개 안 했는데 요즘에는 조금 강연을 많이 하면서 좀 솔직해지려고 이제 좀 더 얘기하는데, 뭐 꿈과 희망을 찾아서 이거보다는 땡땡 치다 보니까 걸렸죠.
네. 회사에서요?
네, 걸려가지고 감봉도 당하고, 근데 결혼을 했기 때문에 내가 와이프보다 돈 적게 벌고 감봉당하는 게 너무 창피했죠.
네.
그게 가장 컸던 거고, 결국에 뭔가를 해야겠다라는 결심을 그때 하다가 이제 찾게 된 게 떡볶이였고.
음. 음.
네.
떡볶이 엄청 좋아하셔서 그걸로 커뮤니티 하고, 그러니까 동아리 같이 만들어서 한 걸로 되게.
네, 그렇죠. 네, 네. 네이버 들어도 되죠.
네네.
유튜브니까. 네이버 카페 만들었죠.
네.
네이버 카페.
<laughs> 그 어떻게 시작하신 거예요?
네, 그 당시 있던 거.
그게 처음부터 돈이 되겠다 하고 시작하신 거 아니잖아요.
아니요. 예.
네.
진짜 돈은 1도 생각 안 했어요. 왜냐면 어찌됐든 나에게 주어진 시간이 있었어요. 왜냐면 퇴사를 하고 실업급여를 받으면서 그때 가장 하고 싶었던 게 떡볶이. 어릴 때부터 워낙 좋아했으니까, 그 다음에 떡볶이 되는 추억도 많으니까 장사를 해야겠다는 마음으로 퇴사를 준비하는 과정 내에서 장사를 시작하려면 어떤 걸 배워야 될까 하다가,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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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리서치하는 느낌으로 접근하신 거구나.
예, 찾다가 그럼 동호회에 가입해서 그들이 남겨놓은 아주 알찬 정보들을 배워서 장사를 해야지라고 시작했는데 우연치 않게 떡볶이 카페가 없었고, 그러면 급하니까 내가 만들자 해서 만들었고, 떡볶이의 모든 것이라고 만들어서 운영하게 됐죠.
오. 음. 근데 그게 너무 신기한 것 같아요.
그래도
내가 이거를 이렇게 사업으로 연결시키고 생각을 안 하고 그냥 좋아서 커뮤니티 운영.
그냥 미쳤었죠. 솔직히 말씀드리면 지금 다시 하라면 못할 것 같아요.
<laughs> 커뮤니티를 그러면 어떻게 이제 운영을 하시게 된 거예요?
처음에는 진짜 사람 안 모였어요. 네이버 카페 회원수 100명 되는데 6개월 걸린 것 같아요. 아무도 가입을 안 해요.
음,
내용이 없으니까. 그냥 뭐 좋은 거 스크랩, 스크랩, 스크랩밖에 없으니까.
음,
그냥 무작정 슬로건을 하나 달았죠. 전국 지존을 찾아라. 떡볶이 지존을 찾아라.
음, 음, 네.
아무도 안 하니까 내가 한번 찾아볼까? 이래가지고 그냥 떡볶이 먹으러 돌아다녔어요. 전국에.
오, <laughs> 아, 진짜요?
예, 다 가본 것 같아요. 웬만한 데는. 예, 그냥 먹으러 다니면서 그 내용들을 맛집 유튜버처럼 계속 블로그에 써나가고 카페에 써나가다 보니까 그게 또 쌓이다 보니까 정보가 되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사람들이 가입해서 보고 거기에 대한 자기 의견도 남기고 하다 보고 이렇게 하더라고요.
음. 아, 혼자 다니셨어요?
혼자 다녔죠. 모닝 하나 끌고.
아, 진짜요?
네, 모닝. 퇴직금을 받은 모닝.
근데 그거 할 때 가족들은 어떻게 생각하셨어요?
네네네네. 아, 그때
<laughs> 반응이 궁금한데 갑자기 퇴직을 하더니 퇴직금으로 떡볶이를 먹으러 다녀? 약간 이런.
거의 뭐 모든 가족들, 그다음에 친구들, 뭐 아는 선배들 전부 다 미친놈이라 그랬고, 진짜 또라이라고, 너는 진짜 이러면 안 된다고 정말 조언 아닌 조언, 많은 핀잔도 듣고 뭐 핑계도 듣고 막 했지만 꼭 한번 해보고 싶었어요 그냥.
네.
그리고 제일 큰 힘이 된 거는 우리 와이프가 그러면 퇴직급여 받을 동안만 한번 해봐라 한번.
음.
그래가지고 저도 짧은 시간 안에, 예.
네. 믿어주는 조력자가 있어야 돼요.
예, 예.
그 힘이 크잖아요. 한번 해봐라 이렇게 한번.
그렇죠. 결국 지나가 보니까 그게 엄청난 큰 힘이 됐던 거죠.
저도 30살이 돼서 한국에 왔는데 취업을 하기가 싫은 거예요.
네.
근데 유튜브는 이제 구독자 4만 명 됐고 그걸로 이제 벌이가 안 되잖아요.
아, 그렇죠. 예.
부모님 집에 얹혀 사니까 나 1년만 이거 딱 해보겠다.
예. 집중 한번 해보자.
네, 해보겠다.
예, 집중. 예,
근데 어머니가 그래 너 고생했으니까 1년 정도는 쉬엄쉬엄 해.
예. 예, 예. 네.
이렇게 했거든요.
와.
근데 그게 되게 큰 힘이 돼서 지금까지 올 수 있었던 것 같은데.
그렇죠. 예. 맞아요. 뭔가를 내려놨을 때 보듬어줄 수 있는 사람 한 명이 있다는 게 되게 용기도 많이 들고 되게 외롭잖아요. 또 혼자 하면 외로운데 하나의 보험이라 그래야 되나? <laughs> 그래서 뭔가 하나 이렇게 꼭 돈이 아닌 그래도 마음의 보험이 있다는 게 되게 크네요.
네. <laughs> 예. 돈도 있고요. 어쨌든 수익이 있으셨으니까.
예, 예.
<laughs> 저도 부모님한테 얹혀 사니까 부모님 먹여주고 재워주니까 해볼 수 있다라는.
그러니까 <laughs> 그렇죠. 그렇지. 어쨌든 예, 예, 맞아요. 예. 거의 뭐 무모한 도전이었는데 지금 돌이켜보면 그거만 해야지라는 정말 하고 싶다는 생각이 제일 셌던 것 같아요. 내가 좋아하고 내가 잘할 수 있는 거 이런 거 다 때려치고 그냥 정말 내가 예, 정말 해보고 싶어 보니까 다른 어떠한 유혹이 들어오거나 때로는 지치거나 어떤 거리가 있더라도 새나가지 않고 진짜 거기로만 할 수 있었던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하고 싶으니까. 네.
예, 저던 것 같아요.
저도 이거 진짜 너무 공감돼요.
예.
그래서 그때 동안 정말 친구를 안 만났거든요. 이제 만날 수가 없죠.
뭐 만날 필요 없어요. 예. 그럼 재미도 없고, 예.
<laughs> 완전히 몰입하는 시간이 그때셨구나.
이게 더 재밌는데. 맞아요. 예, 예. 그렇죠. 쭉 나가다 보니까 예를 들어서 뭐 사업이라든지 어떤 인맥이라든지 수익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자연스럽게 그냥 따라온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회원수가 모이고 자동으로 이제 사람들이 게시글도 올리고 이게 운영되기 시작했잖아요.
네네네. 그렇죠. 네.
그게 그럼 어떻게 이제 수익화가 되고 두끼가 되었나요?
아, 그때는 수익 하나도 안 시켰고요.
네.
배너 광고 달아주고 얼마 받았고 막 이런 게 있었는데 우리는 그거조차도 하지 말자.
네네, 맞아요, 맞아요.
그러면 순수성이 떨어진다.
오.
뭐 장사를 시작하기 위해서 네이버 카페를 만들었지만 사람들 인정받고 방송도 나오다 보니까 이제 떡볶이 진짜 명인이 돼야겠다 그런 마음으로 이제 운영하다 보니까 배너 광고 이런 거 들어와 버리면 돈에 따라 움직일까봐 아예 안 했고, 그 당시에 처음으로 이제 수익 얻은 게 우연치 않게 알게 된 이제 우리 카페 회원인 삼진어묵 대표 박영준 대표 걔를 통해서 어묵 공장 구경하다가 길거리에서 애들이 이제 핫바 같은 거 먹는 거 보고 와, 이거 삼진어묵에서 진짜 좋은 어묵으로 만들면 맛있겠다라고 해서 그거를 제안해서 지금 회장님이 이제 어우 너무 좋게 봐줘 하셔가지고 같이 하자 그래서 저는 돈 10원도 없이 도와줘가지고 떡볶이 모든 걸 줄임말 떡모바라고 그거 팔아가지고 거의 뭐 소셜미디어에서 전체 랭킹 1등 하면서 처음으로 이제 수익을 얻기 시작했죠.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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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자본을.
그게 이제 시작한 지 얼마나 되신 타임라인이?
그게 퇴사하고 6개월, 9월달에 시작했으니까 3월달에 퇴사하고 9월달.
에? 그러니까 6개월 만에, 그러니까 커뮤니티가 수익이 아니라 그걸로 만난 사람들과의 연결돼가지고 수익이 6개월 만에.
네, 처음, 네네, 네. 6개월 만에, 네. 거의 3개월 동안 일주일에 3번씩 운전해서 부산을 갔어요.
아, 삼진어묵이 부산에 있으니까.
네, 운전해서. 그걸 내 이름으로 된 어묵바를 개발하기 위해 일주일에 3번 정도 가도 그 운전하는 4시간 만에 하나도 안 피곤해요. 너무 즐거웠어요, 막.
내가 하고 싶은 일이니까.
네, 하고 싶은 거 하니까. 네.
예.
그 운전 따위는 그닥 힘들지 않더라고요.
저 이 비슷한 느낌이 뭔지 알겠는 게 유튜브 할 때 이 영상 저 편집하기 너무 힘들잖아요.
네. 네, 그럴 수 있어요.
촬영하고.
맞아요.
근데 저는 그때 그게 너무 재밌는 거예요.
네.
회사 갔다가 퇴근하고 새벽까지 하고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출근하고 이러는데 피곤하지도 않고 친구랑 만나다가도 대화하다가 뭐 떠올라요.
네. 네. 그렇죠.
그러면 집에 가서 바로 또 카메라 켜고 <laughs> 편집해서 올리고 그래서 내 그 동기가 됐을 때 그냥 바로 행동을 옮기는 거.
그게 제일 중요해. 바로 하는 거, 즉시 바로. 예, 이게 좋아요. 예. 예.
이게 막 잘 될까 안 될까 재지도 않고 그게 몰입의 힘인 것 같아요.
맞아요. 예.
좋아하는 일을 딱 찾았을 때 그냥 앞뒤 안 재고 그냥 거기에 완전 몰입해서.
예. 확실한 건 정신은 몸을 지배하긴 해요.
근데 그거를 겪어보지 못한 사람들 몰라요. 피곤해서 못한다 그래요. 네.
그러면 그렇게 이제 삼진어묵으로 이제 잘 되시고 그 다음에 이제 두끼를 해봐야겠다.
아니죠.
아니에요?
아닙니다. 예.
아니, 또 있어요?
<laughs> 떡모바라는 게 너무 잘 팔렸어요.
<laughs> 네.
그다음 너무 잘 팔리고
아니, 그 혹시 그때 매출이 어느 정도?
좀 매출 얘기하니까 좀 재미없고 그냥 수익이 한 달에 4천만 원씩 됐어요.
네. 아, 그 당시에 10년 전에 한 달에 수익 쉐어해서 받은 수익이.
예. 한 달에, 한 달에. 예. 개인 수익. 예. 예. 그러다가 푸드트럭을 운영하니까 푸드트럭이 더 재밌는 거예요. 수익도 더 좋고 카페 통해서 어쨌든 장사를 하려고 시작했지만 나중에는 떡볶이 명인이 되는 게 꿈이었잖아요.
아.
푸드트럭으로 가면 연예인들이 떡볶이를 먹고 인스타에 올리면 해외 사람들도 그렇게 좋아요 눌러주는 거 보고 와, 그러면 해외 사람들이 떡볶이 알게 되면 나는 어차피 우리나라 1호 명장이 될 거 전 세계 1호 명장이 되겠다. 좀 더 뽀대나잖아요. 그죠?
네, 그쵸.
그럼 이걸 더 활성화시켜야겠다는 마음으로 진짜 열심히 했었죠. 푸드트럭. 지금도 하고 있고요. 그걸 하다가 이제는 충분히 보여줬으니까 이제는 먹여보자 라는 마음으로 탄생했던 게 두끼였죠. 네, 이제 해외에 떡볶이를 그럼 이 사람들이 많이 봤으니까 어떻게 하면 먹일 수 있을까?
네.
근데 얘네들은 떡볶이 모르니까 시스템을 조금 특이하게 가봐야겠다. 그래서 이제 셀프로 자기들이 원하는 거를 갖고 하면, 예, 그러면 그들이 익숙한 재료를 먹을 수 있겠다.
토핑을 얹어서 하는. 네.
그런 것들이 이제 기반돼서 두끼 만들어진 거죠.
또 워낙 외국은 이 커스터마이징 되게 좋아하니까 뭐 들어간지도 보는 거 되게 좋아하잖아요.
그렇죠. 네, 그렇죠. 네, 네, 맞아요.
그렇게 해서 탄생하신 거예요.
네.
아, 지금 규모가 어느 정도죠?
저 지금 국내에는 230개, 40개 정도 있고요. 해외에는 이제 140개 정도 있어요.
아, 그럼 총 매출이 얼마? 적으로 다.
근데 대략적으로 저 2,000억 넘어요. 네, 전 세계 다 하면. 지금도 우리 와이프가 하는 얘기인데 만약에 오빠가 그나마 떡볶이에 모든 것을 했으니까 다행이지 만약에 소고기에 모든 걸 했었으면 나는 받쳐줄 수 없었다.
어우.
그래도 한 끼 한 5군데 가면 10,000원이면 해결됐지만 한국에 모든 걸 했어봐요. 그죠? 한 번 갔다 오면 막 100만 원씩 들으면 지금의 나는 없었을 거다.
네.
두끼도 없었고.
아,
예. 그래서 뭐 흔한 얘기지만 올바른 선택과 엄청난 집중, 선택과 집중을 엄청 잘했던 계기이기도 하죠.
그건 것 같아요.
네.
대표님의 성공 비결이 좋아하는 거에 괴짜다 싶을 정도의 몰입력.
네.
저희 채널이 좋아하는 일로 행복하게 일하자는 게 메시지예요.
예. 네네네.
도전하기 두려워하는 친구들에게 해주고 싶은 얘기가 있으세요?
근데 결정적인 거는 이유는 딱 하나예요.
네.
뭐 책도 그렇고 다 좋은 얘기 되게 많아요. 맨날 봐봤자 의미가 없어요. 왜냐? 하지 않으면 의미가 없거든요.
그쵸.
네. 결국 해보는 게 가장 큰 의미가 있어요. 지금 돌이켜보면 제일 잘했던 게 뭐냐면 그때는 새벽 2시에도 갑자기 잠이 안 와서 있다가 어디 떡볶이 정말 맛있을 것 같은데 그러면 그냥 나와서 출발했어요.
아이디어 있어요. 그냥 바로.
바로 출발했어요.
<laughs>
그 말을 쓴 게 제 기억이 나요. 가끔은 나처럼 미친 생각을 하는 놈이 세상을 바꿀 수도 있겠다는 글을 쓴 적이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좌우명이 딱 그거거든요. 제가 이거 살짝 보여드릴게요.
지금 바로 즉시?
끝! 네. 제 좌우명입니다.
<laughs> 지금 바로 즉시.
지금 바로 즉시. 지금 하지 않으면 의미가 없어요.
저희 맨날 그래요. 갑자기 이따가 뭐 떠올랐어. 우리가 하자 해서 컨텐츠 새로 시리즈 시작하고 그런 거 되게 많아요. 저희 채널에 Dear My Twenties라는 시리즈로 잘 된 거가 있는데 그것도 갑자기 세진 PD랑 산책하다가 그거 하자 해서 바로 찍었고 그날 찍었어요.
네네네. 네. 네.
그날 아이 떠올라서 앉아서 그날 찍고.
네. 네. 안 되면 어때? 또 하면 되지, 그죠?
저도 그 생각이었어요.
네. 어차피 아무것도 안 해서 시간 보내나 해보고 해서 안 되면 다시 하나 똑같은 거예요.
맞아. 맞아요. 맞아요. 그림 토크도 지금 이렇게 스튜디오 멋있지만 정말 친한 크리에이터랑 얘기하다가 아니 우리 지금 대화하는 거 그냥 카메라로 찍어서 올려도 되게 재밌겠는데?
네. 네.
하고 바로 시작해서 찍은 게 그림토크의 시초예요.
네. 그래요. 네, 바로 하면 돼요, 그냥.
<laughs>
이 말조차도 지금 듣고 실행 안 하면 의미 없다는 거.
네.
<laughs>
<laughs> 제가 이제 10년 동안 경험해보다 보니까 그렇게 행동하면 너무 신기한 게 주변에서 정말 그런 사람인 줄 알아요. 왜냐면 나 정말 퇴사할 때 떡볶이 한 달 했을 때 다 미친놈이라 했다니까 정말로.
네네.
그러고 나서도 1년 넘게 쟤가 왜 저래? 저게 돼? 더 웃긴 얘기는 두끼 처음에 1호점 만들었을 때 지인들이 와서 욕했어요. 결국 만들어봤자 이거밖에 안 되는구나. 뭐 별거 없네. 근데 계속 그렇게 하다 보니까 그랬더니 어느 순간 사람들이 아, 저 사람은 정말 저게 맞는 사람이구나.
<laughs>
아, 진짜 명이 되나 보구나. 네. 그래서 뭔가 선택했다면 적어도 남들이 인정할 때까지는 계속 꾸준히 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요. 진짜 중간에 멈추면 미친놈으로 그냥 끝나거든요.
아, 그러네.
근데 계속 예.
그때 멈췄어요. 그냥 제 떡볶이 미친놈 이렇게 되거든.
뭐 저봐 저러니까 미친놈이니까 안 되지.
<laughs> 아, 아.
근데 소신을 갖고 진짜 집중력 있게 계속 하다 보니까 되더라고요.
맞아요. 내 역사가 쌓이고 이러니까.
네, 맞아요. 그 역사가 쌓인다는 게 되게 중요해요.
네.
나중에 되면 그게 스토리가 되고, 네. 그 스토리가 요즘에는 되게 중요한 외식이 됐든 뭐가 됐든 자기의 큰 무기가 되고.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아, 오늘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아유, 네.
너무 재밌었어요.
너무 좋았어요. 이게 재밌네요.
네.
그 어떤 프로그램보다 되게 자연스럽고 그냥 얘기하는 것 같아가지고 좋았어요.
아, 정말요? 아, 저 너무 재밌게 들었어요.
네. 아, 그래요.
네.
봐요.
여기까지?
네.